구운 코끼리 마늘에서 이 부분만 제외를 해주고 이런 모양이 되게 가위로 손질을 잘 해줍니다. 구운 코끼리 마늘이 굉장히 달고 맛있는데 이거 봐요. 꿀이 나와가지고 끈적끈적해. 찰기 좀 봐. 화장품인 줄 알겠네. 구웠더니 꿀 코끼리 마늘 됐어요. 구워지면서 여기 겉면 있잖아요. 이쪽에 겉면 이렇게 좀 쫀득하게 된 부분, 이거 진짜 쫀득해요. 맛있어. 조금 탄 부분은 제가 일부러 빼고 있고요. 오븐에서 구운 코끼리 마늘은 꿀마늘이었다. 넓은 볼로 옮겨서 호박고구마예요. 너무 크니까 작게 누가 보면 바나나인 줄 알겠어요. 그냥 휘리릭 펼쳐지네요. 이제 또 뭐 섞을까? 여기서 반죽을 해주면은 어떻게 될까요? 어떤 맛인가 한번 맛을 볼게요. 밤맛이 나다가 고구마 맛이 나다가 마늘 맛이 나요. 여기서 두 주먹 정도만 쥐어서 눈처럼 새하얀 것이 옥수수 전분가루고요. 그리고 요쪽이 밀가루, 그리고 요쪽은 부침가루 섞어줘 볼게요. 이렇게 됐고요. 냉장실에 먼저 구입해놨던 청홍고추는 식초물에 잠깐 담갔다가 씻어서 또 섞어주고, 새싹삼인데요. 씻어 먹으라고 써있어가지고 어, 식초에다가 담갔다가 씻을게요. 마트에서 이천 몇백 원 주고 삼천 원 가까이 되는 돈으로 샀는데, 아 근데 기분 좋다. 산삼 같아. 이끼는 먹는 게 아니에요. <laughs> 근데 너무 예쁘다. 밖에는 비가 오고 있고요. 씻었더니 새하얘졌어요. 이렇게 준비를 하고요. 짜잔. 돼지고기를 비계 빼고 껍데기 빼고 다듬었어요. 여기에서 이쪽에 이파리들을 섞어주고 다시 똑같이 세팅을 위에다 올려서 섞어주고 반복. 예쁘죠? 요것만 이제 섞어서 물만 반죽해주면 돼요. 물 섞을 준비 완료! 물을 아주 조금씩 여기 가운데서부터 섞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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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줄 건데 아주 조금씩 섞어서 나갈 거예요.
밀가루 입자를 골고루 섞어 주었으니까 충분히 물 반죽처럼 걸쭉하게 비벼서 풀어줍니다. 되직해지 다시 녹음. 되직해지면 물을 좀 더 넣으면 훨씬 부드러워지죠. 이렇게 구운 코끼리 마늘이 들어간 부침개 반죽을 완성하였고요. 다음 시간에는 부침개를 구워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